자, 공감이 지수에 영향을 미친다. 그, 아! 안녕하십니까, 조낙타입니다. 여러분 블로그 카더라 많잖아요. 오늘 제가 그 댓글에도 너무 황당한 게 최근에 달리고 있어서 블로그 하면서 소문으로 있었던 카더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것도 뭐 내 말이 백 퍼센트 다 맞으니까 무조건 반박 못하게 그런, 그런 의도가 아니고 잘못된 거는 바로 잡아야 된다. 그리고 상식적으로 뭐 그렇게 말할 수 있다 싶은 거는 저도 이해를 하는데 정말 이해를 못하는 수준의 그런 카더라를 대체 누가 이야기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짜들이 너무 많잖아요, 블로그 세상이. 대놓고 블로그 닉네임, 자기 닉네임에 <laughs> 블로그 전문가, 뭐 <laughs> 블로그 마스터래 마스터. 자기가 블로그 전문가가 왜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어. 나는 그냥 제가 블로그 전문가 할게요. 아유 <laughs> 정말 최다 전문가래. 환장하겠다, 환장하겠어. 그래서 제가 검색했을 때 정말 그 상식을 뛰어넘는 어이없는 것들 몇 가지 얘기를 좀 할게요. 몇 가지 가져왔습니다. 또 댓글 읽고 가야지. 무료 강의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무료 강의, 뭐 유튜브에서 무료 강의 이야기를 하는 거면 제 영상은 강의가 아닙니다. 저는 그냥 그 이빨만 터는 사람이고 뭐 이렇게 제대로 알려주는 건 없어요. <laughs> 제대로 알려준다 하면은 저랑 친한 유정님, 그 다음에 노마드유님, 이렇게 저희 세 명이 자주 놀거든요. 친분이 있어서 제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두 분은 장점이 있습니다. 그 영상 하나를 만들 때 기획도 제대로 하고 어떤 영상을 만들어야겠다, 자료도 준비를 많이 하고 편집도 오래 걸리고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올리는 분들인데, 저처럼 그냥 아, 오늘 일, 일 영상 할까? 뭐 올리지? 아 맞다, 오늘 이 얘기하자, 빨리 올리, 어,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정석적으로 하려면은 저는 한 번씩 얘기를 하는 게 새병원님 거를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활동을 잘 안 하시는데 새병원님 거 영상 옛날 거부터 정독해서 쭉 보시면 도움되는 이야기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여러 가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미안한데요 형, 생긴 거는 저기 산골짜기 시골 청년 시골 자부종처럼 생겨가지고 떼약볕에 고량주 존나 먹어서 얼굴 빨개지게 잘 먹을 것 같이 생겼는데 의외네요 형. 아, 제가 소주 한 잔이 주량인데 엄청 잘 먹는 줄 알았나 봐요. 감사합니다. 자, 카더라 또는 그 자기들이 전문가라고 해서 내뱉는 것 중에 몇 가지 제가 반박을 좀 하겠습니다. 반박을. 아, 싸우자는 게 아닙니다. 뭐 누구를 저격하는 것도 아니고 틀린 건 바로 잡아야지. 저는 그거를 듣는 사람들 또는 온라인으로 그거를 공 이렇게 막 얘기를 해서 사람들이 아 역시 대단합니다 이렇게 속는 사람들이 많다는 게 더 짜증나요. 그리고 제가 몇 명 거를 또 봤는데 지들 블로그 공개도 안 하는 놈들이 많아. <laughs> 이게 대체 뭘 믿고 그렇게 자신 있게 블로그에 대해서 잘한다고 떠벌리는 거야. 일단 댓글 최근에 달린 거 중에 어이없는 카더라부터 읽고 갈게요. 낙타님 영상 보다가 일 일 십 호라는 말을 들었는데요. 십 호를 해도 블로그 질에는 영향이 없을까요? 아니면 예약 발행을 해야 하나요? 어떤 사람은 이 포 이상 하면 안 된다고 하고. 와, 시작하자마자 벌써 지금 고구마 한 열 개 먹은 것 같다. 아, 그리고 제가 일 일 십 호를 여러분한테 하세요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일 일 십 호 어려워요. 못해요. 저도 하기 힘듭니다. 일 일 십 호를 해도 블로그 질 영향은 전혀 없습니다. 그 대신에 전제 조건이 있죠. 어, 내가 정상적으로 손포로 정성스러워서 발행을 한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기준으로 그 네이버는 어떤 거를 딱 보냐면은 그런 거죠. 이게 정말 사람이 발행을 할 수 있는 텀이 맞는지를 분명히 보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 생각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만약에 뭐 사진을 몇 장 붙이고 타자를 아무리 빨리 친다고 해도 뭐 한 십 분, 이십 분 걸릴 거 아니에요. 그 이후에 또 다시 발행을 하면은 그 사이에 텀이 삼십 분, 한 시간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렇게 정상적으로 발행한 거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챗지피티 만약에 내가 당장 주제랑 이런 거 던져줘가지고 컨트롤 C, 컨트롤 V 복사해가지고 글을 막 발행한다면 제가 일 분에 한 개씩 발행을 할 수 있겠죠. 그거는 당연히 누가 봐도 이거는 사람이 발행한 게 아니다 라고 나오겠죠. 그런 거는 나중에 블로그 날아가거나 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정상적으로 손포로 하는 거는 상관이 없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아무리 내가 하루에 일 일 십 호를 진짜 한다 하더라도 혹시 모르니까 한 시간 이상의 텀을 간격을 두고 발행을 하라라고 하는 사람들도 좀 있어요. 근데 그것도 안정성을 위해서 그냥 사람들이 하는 말이지 백 퍼센트 정확한 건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뭐 칠 포, 팔 포를 한다. 그럼 빨리 쓰면 하루에 한 시간에 뭐 두 개 쓸 때도 있겠죠. 그리고 뭐 텀을 둬서 뭐 한 시간 뒤에 또 쓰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뭐 다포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정상적으로 쓴다 했을 때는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이 포 이상 하면 안 된다고 한 사람 데리고 오세요. 누가 그랬는지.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앉았다. 아, 근데 진짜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있나? 나 이해가 안 가는데. 대체 뭘 믿고 저렇게 자신 있게 여러분 일 일 이 포 이상 하면 위험합니다. 여러분 블로그 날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 얘기를 하는, 하는 사람인가? 하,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제가 짜증나는 게 최저가 블로그 같은 경우는 누락도 거의 되지가 않고 지금 에이아이로 글을 갖다 붙였어도 자동으로 프로그램을 돌려도 지수가 멀쩡해요. 몇 달 동안 지금 제가 계속 보고 있는데도 몇 명은 살아 있습니다. 그러면서 돈을 몇백만 원씩 벌겠죠. 그래서 뭐 무조건 에이아이를 썼을 때 지수가 뭐 날아간다거나 이런 것도 항상 얘기하지만 백 퍼센트 그런 건 없어요. 그냥 운이 나쁘면은 날아가는 놈도 있고 운 좋으면은 어떻게 살아남는 놈도, 놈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카드라는 아니고 질문인데 그냥 읽고, 읽고 갈게요. 협찬을 받은 물건이 있으면 당연히 본 포스팅은 이건 물건 협찬을 받았습니다, 뭐 제공받았습니다 라고 그 문구 붙이고 글을 쓴다, 쓰잖아요. 그러고 나서 협찬 의무가 끝났어. 그 이후에 뭐 한 몇 주 지나거나 한 달 지나가지고 그 물건이 만약에 쇼핑커넥트에 있어요. 그러면은 쇼핑커넥트 다시 올려도 상관없죠. 협찬 의무가 끝난 거면은 상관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숙소 협찬을 받잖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첫 번째 포스팅에는 아, 본 포스팅은 숙소 협찬 받았습니다 라는 문구를 붙여서 글을 쓰고, 그 다음에 뭐 한 한 달 지나가지고 아 맞다 그거 글 한번 오래간만에 쓸까? 그러면 쇼핑커넥트는 숙소가 거의 없으니까 세 시간 전 링크 대신 붙여가지고 판매를 합니다. 상관없어요. 네이버 예약 발행하면 안 된다는데 사실인가요? 아! 아! 우와, 이번에 좀 강력했다. 예약 발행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사람 그 어딘지 알려주시면 제가 찾아갈게요. 한 대 때리게. 제가 직장 다닐 때 제 블로그 아침에 새벽 다섯 시에 제가 항상 일어나서 일포를 한단 말이죠. 포스팅을 하나 하고 아침 여덟 시로 항상 예약 발행을 제가 걸어놨어요. 출근할 때. 그렇게 하면서 유튜브 영상 아침에 찍고 이거 업로드 딱 하자마자 옷 바로 입고 후다닥 출근했단 말이에요. 이 년 넘게 예약 발행 제 아이디 했습니다. 근데 제 아이디 뭐 멀쩡하잖아요. 상관없잖아요. 예약 발행을 하면 안 된다, 이거 지수에 문제 생긴다, 블로그 날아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진짜 있는 건지, 이런 그 정말 기준 상한선 뭐라 해야 되지? 상식을 넘어선 사람이 있다고요? 네이버에 예약 발행 기능이 있는데 그거를 쓰지 말라고? 왜? 아, 이번에도 좀 강력한 카더라였습니다. 군고구마 스무 개짜리. 아, 이거 보니까 강의팔이 악질들은 삼백만 원짜리 딱 듣게 한 다음에 수익이 잘 안 나잖아요. 그러면 추가로 정말 본인, 본인만의 비법으로 일 대일로 알려주겠다 하면서 삼백만 원 또는 오백만 원짜리를 권유를 합니다. 그럼 사람들이 또 그거 속아요. 그럼 총, 총 오백만 원짜리 다시 들으면 이제 팔백만 원 냈잖아요. 그래도 만약에 수익이 안 나잖아요. 그럼 또 고급 비법이라고 이제 천만 원짜리 팔아요. 그럼 그거 천만 원 또, 또 결제해요, 사람들이. 그럼 천팔백만 원 이제 날라간 거죠. 아, 진짜 속는 사람도 대단하고 강의 이렇게 파는 인간들도 대단하다. 재밌습니다. 잠깐만, 오늘 자꾸 딴 얘기 새는데 카더라만 일단 다 가겠습니다. 오늘 카더라만 지금 군고구마 제가 벌써 백 개 정도 먹었거든요. 진짜 이거 말한 인간들은 지금 미친 인간들이에요. 제가 벌 받아야 됩니다. 정말 순수하게 블로그 열심히 하려는 우리 병아리 삐약삐약 하려는 초보 블로거들한테 희망을 심어주지 못할 망정 일 일 일 포 이상 하면 위험합니다, 여러분. 그딴 소리를 하는 인간이 있다고요? 진짜 내가 만나면은 쌍욕 박는다. 참고로 그 일 일 제가 뭐 오 포 십 포 하라 그래서 열정이 지금 불타올라 가지고 하루에 막 엄청 열심히 쓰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 오래 못해요. 제발 그 냄비근성 버려라. 하루에 한 개 쓰더라도 제대로 써서 꾸준하게 가야 되는데, 제가 진짜 그 이웃 중에서 열심히 하는 사람들 다 일일이 예전에 체크한 적이 있어요. 다 한 육 개월 못 갔습니다. 다 사라졌어. 근데 하루에 한 개라도 꾸준히 발행하는 사람은 결국은 살아남습니다. 진리입니다. 진리. 제가 그 수백 명을 봤습니다. 쇼핑 커넥트를 계속 하게 되면 블로그 지수에 영향이 없을까요? 뭐 일반 리뷰를 자주 올리는 건 지수에 좋지 않다고 하는데, 일단 일반 리뷰를 자주 올리는 건 지수에 안 좋다라고 하는 이 말 자체가 모두 백 퍼센트 틀렸습니다. 현재 냉정하게 얘기를 하면 지수 업데이트 자체가 지금 없잖아요.
뭐 일반 리뷰를 쓰든 뭐 아무 똥글을 싸도 지금 지수 업데이트 변동이 없습니다. 그게 일단 일 차적으로 맞는 거고, 두 번째는 일반 리뷰, 리뷰를 올리는데 왜 지수에 좋다 좋지 않다라고 하는 말은 지수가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전혀 상관없습니다. 체험단 리뷰만 오지게 써도 지금 지수 안 바뀝니다. 블로그에 뭐 안 좋은 영향 개뿔이 없어요. 단지 조회수가 성장을 좀 덜 할 뿐이지 상관없습니다. 쇼핑커넥트는 그러면 많이 쓰면 블로그 지수에 영향이 있냐? 이것도 똑같은 말이잖아요. 지금 지수가 안 바뀐다니까? 쓰레기 같은 글, 마약이랑 뭐 대마초 이야기, 담배 이야기, 맨날 문신 이야기, 문신은 아마 지금 좀 있으면 풀릴 것 같고, 완전 네이버에서 극혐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로만 글을 미친 듯이 써서 또는 에이아이로 글을 막 쓰레기 글을 엄청나게 양산을 한다거나 그렇게 해서 저품질이 간다 하면은 이거는 지수의 변동이 있는 거죠. 그렇게 이상한 짓을 하지 않는 이상은 지금 별짓을 다 해도 지수가 변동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제 블로그를 조금 하다 보면 어 이제 내 블로그 지수도 좀 알겠고, 만약에 유료 프로그램까지 결제를 했어. 그러면 막 어떤 글은 내가 준최 삼이고 어떤 거는 준최 사고 막 이렇게 하나하나 분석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의미 없습니다. 의미가 없어. 왜냐하면 내 블로그의 본질, 내 전체 블로그의 지수는 이미 정해져 있어요. 근데 뭐 스크랩 작업을 하거나 또는 사진 한 장만 붙이거나 약간 이런 미묘한 걸로 인해서 글마다 지수가 조금씩 바뀌는데, 그거를 가지고 이제 또 최근 열 개인가 그걸로 이제 평균 지수를 나타낸단 말이죠. 그거 가지고 아 내가 지수가 영 점 몇 점 떨어졌니 많이 하는 거는 다 쓸데없는 짓이다. 절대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래서 글 하나 쓰고 내 지수가 얼마냐, 또 글 하나 쓰고 내 지수가 얼마냐, 이거는 정말 뻘짓거리입니다. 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이렇게 매번 똑같은 사람이 생기다 보니까 저도 똑같은 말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군고구마 먹은 이야기 갑니다. 아이피가 다른 곳에서 글을 쓰면 지수가 떨어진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걸 아주 자신 있게 당당하게 사람들이 있는 데서. <laughs> 아니 그러면 예를 들면 저 맨날 어디 따, 카페에 다른 데 가서 와이파이 잡고, 아니면 제 해외여행 자주 가잖아요. 해외여행 가서 해외에서 아이피 잡히고, 그럼 내가 글 쓰면 내 블로그는 이미 날라갔겠네. 뭔 소리야 이게. 그래서 뭐 다른 데서 무조건 글을 쓰지 말래요. 집에서만 글을 쓰래. 미친놈 아니야? 지수 떨어진다고? 아, 심지어 지수 변동 지금 없는 것도 몰라 이 사람은. <laughs> 거기다가 그렇게 되니까 광고 대행사들, 광고 대행사는 지금 고정 아이피를 쓰고 있다. 여러분들은 그래서 꼭 집에서만 써라. 뭔 개소리야 이게. 그러니까 우리 같은 일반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아, 또 가라앉히고. 요즘 영상 찍을 때마다 자꾸 흥분을 하네. <laughs> 저도 블로그 집에서 데스크탑 피씨를 하나 쓰고 카페 가서 맥북 들고, 제가 스타벅스 출입증 받아 이제 샀잖아요. 맥북 딱 자신 있게 어 이렇게 해서 거기서도 하나 쓰고 휴대폰으로도 쓰죠 가끔씩. 그러면 기본 세 개를 쓴단 말이죠.
그 우리처럼 일반인은 뭐 요 정도만 여러 개 뭐 태블릿까지 해서 갖고 다니고 이렇게 뭐 와이파이 어디 잡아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뭔 블로그 지수가 나락을 가. 그리고 광고 대행사에서 쓰는 이유는 그런 거죠. 이게 한 피씨에 그 다른 여러 사람들의 네이버 아이디를 수십 개, 수백 개를 막 로그인하고 글을 쓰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거는 당연히 좀 영향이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러니까 뭐 자기네들이 고정 아이피 쓰겠지. 근데 요거는 광고 대행사에서 고정 아이피를 쓰는 거는 뭐 내가 광고 대행사가 아니라서 모르겠다. 그거는 모르는데 우리처럼 그냥 일반인은 상관없다. 그래서 뭐, 아, 내가 여행을 너무 많이 다니는 것 같은데 이거 조금이라도 내 블로그 지수 날아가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브이피엔으로 뭐 가입을 해야 되느니 뭐 고정 아이피 사야 되느니 이런 거는 굳이 걱정하지 마세요. 그걸로 문제 생겼다라고 하는 사람 지금까지 저 한 명도 못 봤습니다. 자, 확률적으로 얘기를 할게요. 카더라로 누가 그런 말은 있었습니다. 그 뭐였더라? 계속 어떤 사람이 카페를 옮겨 다녔는데 디지털 노마드를 하는 사람이었겠죠. 근데 와이파이를 그 카페 와이파이마다 계속 다르게 잡아서 글을 발행을 하니까 갑자기 지수가 떨어졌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제가 옛날에 소문으로 들었는데 누가 그랬는지 몰라요. 그래, 그런 것들이 사람들한테 조금이라도 퍼지잖아요. 그러면 어, 이게 무섭잖아요. 야, 이거 그렇게 해서 카페마다 옮겨 다녀서 글 썼는데 지수 떨어졌대. 야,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아이피 나중에 조심해야겠다. 이렇게 무서우니까 소문이 이상하게 퍼지는 거죠. 일단 제가 지금까지 했을 때는 그렇게 해서 지수가 떨어졌다는 사람은 단 한 명도 못 봤습니다. 그 다음에 블로그 지수를 결정짓는 또 다른 게 해시태그래요. 해시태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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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도 좀 셌다. 해시태그. 해시태그를 잘 넣으면은 지수가 올라간다. 근데 자, 생각해 볼게요. 이거 여러분 제 앞에도 만약에 제 영상 보시는 분 초보분들 많잖아요. 제가 방금도 여러분 해시태그 잘 넣으면은 지수 올라가요. 혹시 알고 계세요? 이러면은 사람들이 다 믿겠죠. 그렇게 사기를 친다니까? 전문가인 척. 모르는 사람들 전부 다 모아가지고 여러분 해시태그 잘 넣으세요. 이게 블로그 지수의 결정적인 요인입니다. 하, 진짜 어이가 없다. 저 어떻게 해야 되냐? 상관없어요. 개뿔이 상관없습니다. 제발 한 두세 개만 그냥 넣으세요. 그리고 그 해시태그도 <laughs> 그 해시태그 넣는 어떤 기준인지까지는 제가 얘기하기가 좀 애매해서 저도 그냥 그런 거는 크게 신경 안 쓰거든요. 근데 자기 닉네임을 꼭 넣으래. 그렇게 해서 나중에 그 해시태그에 닉네임을 넣어야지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은 내가 쓴 글이 나온다. 해시태그에 항상 그러면 조낙타를, 조낙타를 다 넣으래. 하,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어디부터 내가 뭐라 해줘야 되는 건지 모르겠다. 심지어 그런 사람들이 블로그를 저보다 더 오래 했어요. 뭐 십 년 넘게 하셨대요. 아니 뭔 대체 뭔 자신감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블로그 누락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금칙어 검사를 하라고 하는데, 그, 그 저도 옛날에 블로그 초창기 할 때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니까 그때는 강의할 때 저, 저도 모르, 뭐 잘 몰랐으니까 네이버에 금칙어 검사를 하면은 금칙어 검사하는 그 간단한 칸이 있어요. 요즘에도 있나 모르겠네. 아마 있을 거예요. 그 칸에다가 내가 실제로 적을 만한 글, 그 텍스트를 붙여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봐라. 그럼 거기에서 어, 위험한 단어라고 해야 되나? 상업성 용어가 있거나 아니면 위험한 단어들을 좀 고를 수 있으면은 뭐 나쁘진 않다, 이 정도로 얘기를 했는데, 그, 그런 거 있죠. 뭐뭐 해야 한다. 그러면은 야한이 들어가죠. 뭐뭐 해야 합니다. 야합니다. 그, 그게, 그것 때문에 누락이 된대요. 미친 소리하고 앉았다. 아, 아, 여러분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뭐뭐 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야합니다가 들어가기 때문에 누락이 됩니다. 쓰지 마세요. 하, 진짜 힘들다 힘들어. 그냥 글 편하게 쓰면 됩니다. 그런 것도 네이버가 몰라서 과연 페널티를 줄까요? 그런 거보다는 누락되는 사유 중에 가장 큰 확률로 되는 거는 외부 링크입니다. 외부 링크. 그러니까 특히 지수가 낮은 경우에 웬만하면 링크 넣지 마세요. 저는 링크 넣으라고 얘기 잘 안 하거든요. 그 실제로 누락되는 사람들, 제가 옛날에 여직원들 테스트 할 때도 링크만 빼도 웬만한 거 다 누락해서 다 떴어요. 다시 검색으로. 그래서 뭐 글의 구조나 맥락이나 뭐 쓸데없는 글이 내용이 들어갔거나 아니면 이미지 중에서 좀 이상하게 들어갔거나 요런 거를 전체적으로 봐야 되는데, 금칙어 검사 굳이 할 필요 없습니다. 네이버의 금칙어 검사 그냥 아예 하지 마세요. 글 발행하기 전에 우리 오타 검사는 하잖아요. 보통 뭐 띄어쓰기나 오타 검사는 하잖아요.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근데 유료 프로그램을 나중에 가입을 하면 이제 블로그 연구소 프로그램을 쓰면은 거기에 내가 썼던 글에 어떤 형태소 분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단어가 몇 번 들어갔거나 뭐 상업성 용어나 또는 금칙어가 몇 번 들어갔거나 이런 것들 체크하는 경우는 있는데, 그런 거 정도는 나중에 좀 민감하다, 형태소 분석까지 쓰고 싶다 하는 경우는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나머지는 굳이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자, 공감이 지수에 영향을 미친다. 그, 아, 공감. 와, 그럼 나 여러분 나 공감해줘. 공감 호소인. 나 최적불되게 공감해주세요. 제발. 이렇게 해야 되냐? 대체 뭘 <laughs> 공감을 많이 받으래요. 지수에 영향을 미치니까. 근데 다른 사람들 보면 유난히 공감이 조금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서로 이웃이 좀 많은 경우에는 얻어 걸려요. 그리고 항상 누르는 애들이 <laughs> 누릅니다. 특히 상업성 계정들이 공감을 잘 눌러. <laughs> 그런 것도 있고, 자연스럽게 이웃 자체가 늘어나면은 공감수도 비례해서 조금씩 늘어나는데, 그게 지수에 영향을 미친다는, 저는 이거는 내가 진짜 미친 것 같다. 미칠 것 같아. 그만 좀 하세요 진짜. 뭐 대체 어디까지 뭐 이해를 해줘야 돼. 밑도 끝도 없잖아 이거. 어, 그 더, 아, 이거 아직 덜 끝났습니다. 지금 고구마 한 오십 개 더 남았어요. 그리고 뭐 이미지 개수가 제한이 돼 있거나 뭐 조금만 넣어라 이러는데, 아니 뭐 이미지, 하, 이것도 조금 얘기를 하고 갈까? 그 이미지 개수당 포스팅의 점수가 조금씩 다르긴 해요. 그 가장 좋게 좀 하려면 이미지 하나만 넣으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만약에 내가 여행 블로그인데 이미지 한 개만 넣고 글만 그냥 쓰라는 거야? 못 하잖아요. 뭐 스무 장 넣을 때도 있고 삼십 장 넘어갈 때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기준이 또 원래 있습니다. 이게 한 장이면은 제일 높고 두 장부터 일곱 장까지인가? 제가 요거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그 두 장부터 일곱 장까지가 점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덟 장부터 스무 장까지, 그 다음에 스무 장 이상 초과가 되면은 점수가 조금 더 낮고, 이게 아주 미세한 차이가 있는데 제가 이거 필요 없다 그랬죠. 지금 지수가 안 바뀌는데 뭔 상관이야. 이딴 개소리도 다 걸러라. 제발 부탁드립니다. 자기 주제에 맞게 뭐 내가 만약에 경제 블로그를 한다, 뭐 그럼 썸네일만 하나 박아가지고 글 쓸 수도 있겠죠. 근데 지수, 그거 내 글에 지수 올리려고 무조건 사진 한 장만 받겠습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사진 여러 장 들어가지. 아, 이거 하나하나 참 얘기하는 게, 하, 내가 이것도 얘기를 해야 되나 모르겠다. 그리고 뭐 일일 일포를 하지 마라, 또는 일일 일포를 무조건 해라, 둘 다 틀린 거예요. 둘 다 틀린 말입니다. 여러분 그거 뭐 일일 굳이 일일 일포를 만약에 매일 하라는 사람은 그냥 꾸준하게 글쓰기 습관을 들이라는 의도에서 얘기를 한 건가? 아니 무조건 일일 일포를 하지 말라라고 하는 사람은 모르겠네. 그냥 상황에 맞게 하세요. 저처럼 시간이 많고 백수고 전업 블로거 깝친다, 하루에 뭐 세 개 쓰든 다섯 개 쓰든 열 개 쓰든 하는 거고, 본업이 있고 바쁘고 그러면은 뭐 하루 이틀 못 쓸 수도 있잖아요. 그럼 뭐 삼 일 뒤에 쓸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것도 기준 없어요 그냥. 지금 블로그 지수를 뭐 올려드리겠다 뭐 이런 대행업체들이 있는데 전부 사기입니다. 사기 믿지 마세요. 지금 지수 안 바뀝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만 지수 변동 없다고 다섯 번 얘기 넘-, 넘게 했다. 그 다음에 요것도 좀 자주 묻는 카드란데, 블로그 제목, 블로그 내용 수정하지 마라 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거도 약간 이제 따로 나눠야 될 것 같은데, 블로그 제목 같은 경우는 어, 웬만하면 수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실제로 제목을 상위 노출 그 원고료권이 있어서 계속 반영되고 나서 수정을 여러 번 했는데 추가도 하고 뭐 삭제하기도 하고 이래서 제목을 한 네 번 다섯 번 바꾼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준최 육에서 제가 오 점 오로 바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블로그 제목 건드리는 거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내용 같은 경우는 내용도 만약에 내가 발행을 했는데 뭐 틀린 내용이 있거나 아니면 오타가 있거나 이러면 당연히 수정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 것도 무서워 가지고 가만히 놔두면 그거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내용 같은 경우도 발행한 지 얼마 안 됐다 하면은 어 내가 이거 실수했는데 하면은 맞는 정보로 바꾸는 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다. 뭐 제목에 오타가 있다? 당연히 바꿔야지. 근데 뭔가 의도적으로 내가 상위 노출 자꾸 시키려고 제목을 <laughs> 저처럼 쓸데없이 막 바꾸거나 이렇게 노력하지는 마라. 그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 블로그를 정말 애정하는 사람들이 한 번씩 얘기하는 게 있는데, 뭔가 외부에서 자꾸 내 블로그에 유입이 들어와서 내 블로그 평균 하루에 요즘 방문자가 백 명 정도였는데 어느 날 오백 명이 들어왔대. 근데 그 통계를 보면 어디 다른 데에서 분명히 외부 유입이 돼서 내 블로그에 들어오는 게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를 아, 이거 내 블로그 망가지는 거 아니야? 외부 트래픽 조작으로 인해서 어떤 세력이 내 블로그를 음해하는 공격이 지금 들어왔다. 그렇게 과민 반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 블로그 못해요. 하면 안 돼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아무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내 블로그 조회수 높아지면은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어쨌건 누가 어떻게 외부 유입을 하든 뭐 공격을 받든 내 블로그에 누가 들어왔다는 거잖아. 그럼 조회수도 높아지고 그냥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라고 하고 그냥 넘어가야지. 아니면 어, 신기하다, 어, 이런 경우도 있네. 요게 일반적인데, 야, 이 어떤 외부의 음해 세력이 지금 갑자기 내 블로그로 공격을 해서 어, 이거 블로그 망가질 것 같은데 저품질 가는 거 아닌가? 하, 제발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심지어 그것 때문에 뭐 어디 신고한 사람도 있어. <laughs> 아, 피곤하게 산다. 피곤하게 살아. 그 다음에 그 요거도 갑자기 기억난다. 준최 이 계정인데 나는 준최 이 계정이지만 모든 키워드를 상위 노출 가능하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최적 블로그도 다 이기고 내가 깡패다. 내, 나의 실력으로 준최 이 블로그로 어떤 키워드든지 강남 맛집 상관없어. 뭐 인기 많은 거 월 검색량 막 몇백만 되는 거 무조건 내 거, 내 준최 이 계정으로 일 등으로 상위 노출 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 있으면 제가 가서 저기 절 하겠습니다. 큰 절 한번 하고 방법 배울게요. 제 전재산 다 털어가지고, 아, 전재산이 내가 돈이 없다, 뭐 노비가 되든 일을 할 테니까 기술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 요 최근에 지수의 영향이 그나마 줄어든다고 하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최적 블로그가 깡패입니다. 제가 몇 번 얘기합니까? 지금 카더라가 너무 끝도 없는 게 많아가지고 얘기를 다 못하겠어요. 지금 벌써 시간 얼마나 됐냐 이거. 와, 하나하나 반박하는 것도 지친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제가 한 거는 전부 다 제가 경험을 <laughs> 일단 위주로 한 겁니다. 직접 내가 다 해보고 문제가 없으면 문제가 없다. 그 다음에 아, 요거는 좀 불안할 것 같다. 만약에 뭐 쿠팡 파트너스 제가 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그런 거는 누락이 많이 되니까 실제로 저도 해봤고 그런 거는 안전하게 하지 마세요. 쇼핑커넥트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직접 해본 사람의 말을 들어야지. 여러분, 수익도 저는 공개하죠. 내 블로그 맨날 저 요즘에 실시간 이거 뭐야, 내 블로그 통계 피씨 버전 검색 보면은 맨날 요즘에 일 등이야. 내 여행 이야기를 안 하고 조낙타로 맨날 블로그로 <laughs> 검색이 들어온다니까요. 이렇게 블로그 공개한 사람 중에서 얘기한 사람 별로 없잖아요. 근데 카더라로 이렇게 쌉소리하는 인간들은 뭐 하는 새끼들인지 모르겠어. 근데 그렇게 그럴싸하게 포장해서 마케팅 잘하는 인간들이 돈을 훨씬 많이 버는 세상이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저처럼 무료로 또는 있는 거 그대로 다 오픈을 하고 해도 사람들이 잘 안 믿고, 그럴싸하게 막 수익 인증 뭐 오천만 원 일억 하고 어 홈피드로 갔는데 뭐 내가 연봉이 삼억이다 이런 사람들이 훨씬 더 잘 봅니다. 전자책도 한 오십만 원, 백만 원에 팔고 잘 팔려요. 그것도 없어서 못 팔아. 챗지피티 프롬프트 만들었대. 그럴싸한 거 뭐 오십만 원짜리, 백만 원짜리 또 프로그램 팝니다. 사람들이 수백 명 사요. 근데 막상 프로그램 돌려보니까 쓰레기같이 나와. <laughs> 그래도 사람들이 믿고 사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마케팅 영업을 잘하는 거예요. 내가 바보라니까. 이 정도까지 했으면은 저는 바라는 거 딱 하나 있습니다. 구독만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아, 진짜 힘드네, 힘들어. 반박하는 영상도 힘들고. 근데 이 중에 제가 말한 것 중에 틀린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뭔가 딱 나왔다, 블로그 이야기 하다가 카더라가 나왔는데 어? 그거 조낙타가 그렇게 얘기하던데? 라고 내 이름 팔지 마세요. <laughs> 제, 저는 저 잘하는 사람 아니고 그냥 블로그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그냥 제가 알고 있는 것만 얘기를 한 겁니다. 뭐만 했다 하면 또 조낙타 이름 팔아가지고 야, 블로그 조낙타가 그렇게 얘기하던데? 카더라던데? 이렇게 해가지고 또 나를 카더라 인간으로 만들지 마라. 부탁입니다. 아시겠죠? 또 스레드에 뭐 조낙타가 이렇게 했다느니 그딴 얘기 하지 마세요. 그래서 제가 스레드에도 지금 얘기 안 하잖아요. 일부러 블로그 이야기. 아, 얼굴 빨개졌네. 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